안녕하세요. 초보 전기인 장현호입니다. 이번 시간은 3구, 4구, 5구, 6구 스위치의 모습과 구조에 관해서 한번 보고요. 이제 실무를 갔는데 이제 스위치 출력선이 이제 두 개가 꽂아져 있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게 이제 그런 경우를 딱 봤는데 기본 회로도만 이해하고 가셨다가 좀 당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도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는 내용이니까요. 전 영상들을 보셨으면 이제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특별히 이제는 2구 스위치 회로, 1구 스위치 회로 그렸기 때문에 이제 스위치 회로는 그리지 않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2구 스위치 회로 보신 분은 알겠지만 3구든 4구든 5구든 6구든 이제 그냥 밑에 스위치가 늘어나고 출력선이 더 하나 늘어나고 전등이 좀 늘어나는 것 뿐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구조는 같기 때문에 회로도를 따로 그리지는 않겠습니다. 실제 2구 스위치 회로를 이해하셨기 때문에 3구 스위치도 어렵진 않지만 그래도 한번 이번 시간에 시간을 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회로도는 따로 그리지 않을게요. 보여드려 볼게요. 3구 스위치 회로도 여기 가까이 보시면은 제가 1구나 2구 스위치 회로도 설명해 드렸다시피 이제 각 스위치별로 이렇게 회로도가 그려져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위에 보면 노란색으로 점프선이 있죠. 내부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지 않는 독립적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보통 이런 스위치가 현장에서 사용하긴 더 좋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전등의 부하 때문에 이제 하트 라인이 하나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두 개나 세 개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연결이 돼 있으면 이렇게 점프선이 있으면 이제 연결을 안 하면은 써서 쓰면 되는데, 내부적으로 연결돼 있으면 그 스위치는 쓸 수 없기 때문에 하트라인이 두 개 있을 경우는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다 현장에서 이렇게 점프선이 있는 제품들을 보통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더 볼 필요 없이 한번 그냥 점프선 한번 연결해 볼까요? 저는 이제 왼쪽에 하트라인, 오른쪽에 스위치 출력선 연결한다 그랬죠. 그러면 점프선 연결하는 거 아주 간단합니다. 3구 스위치니까 그냥 손가락으로 밀어주시기만 하면 점프선 연결돼요. 딱 보시면 제가 이제 왼쪽에 하트라인이라는 게 점프선의 위치만 봐도 알 수 있겠죠. 여기 적색으로 예를 들어서 제가 하트라인이 맨 위쪽에 들어갈 거고, 스위치 출력선이 회로별로 하나씩 색깔을 달리해서 가겠죠.
이런 식으로요. 하나 출력선, 이렇게 출력선이 하나씩 이렇게 가겠죠. 점프선 한마디로 위치만 보면 어느 쪽이 핫라인인지 금방 유추해 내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뭐 4구나 5구는 별로 뭐 생각할 거 없이 곧바로 6구 한번 해볼게요. 자, 6구 같은 경우도 뭐 똑같겠죠. 저는 뭐 위쪽을 보통 핫라인을 많이 걸기 때문에 점프선을 다 연결을 해줍니다. 조금 차이가 있다면은 이제 3구랑 달리 반대쪽으로 넘어가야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점프를 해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됐고, 그럼 위로 넘어갈 점프선 하나, 그러면 이쪽으로 하나. 자, 이렇게 구성이 되면 당연히 저는 이쪽에 핫라인을 낄 거고요. 그 다음 출력선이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스위치가 6개니까 6회로로 해서 6개 스위치 출력선이 나가겠죠. 그러니까 점프선 위치만 아시면은 핫라인이 어디 들어가는지 알기 때문에 스위치 출력선은 이제 가닥수만 이제 보기만 하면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초반에 설명해 드렸던 일반적으로 이렇게 스위치 출력선이 보통은 이제 하나씩 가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회로도 보여드렸다시피 박스까지 가서 전등에서 전등으로 가면은 전선의 길이가 짧아지겠죠. 근데 여기서 다시 또 만약에 뭐 스위치 전등이 같은 건데, 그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쉬운 내용이지만 그래도 예를 들어서 이제 2구 스위치 회로를 그려볼게요. 이건 이제 점프선입니다. 당연히 저는 지금 적색으로 하트 들어왔고, 이제 출력선이 이제 나갈 텐데, 여기는 지금 2구 스위치 회로니까 출력선 1로 할게요. 그 다음 여기는 출력선을 만약에 푸른색으로 한다고 칠게요.
2인데 메인 박스가 있고 이제 전등으로 갈 때 보통 이제 여기서 또 만약에 한 선을 빼서 전등으로 가면은 전선이 길이가 당연히 길어지겠죠. 그냥 전등에서 전등 가면 되듯이 여기서 점프선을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듯이 그렇게 하면 빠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만약에 현장 갔는데 저처럼 이렇게 구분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갑자기 스위치 출력선이 하나 또 있는 경우가 있어요. 같은 색깔로. 그럼 이거는 이제 같은 회로를 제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출력선이 같은 색으로 두 개가 꽂혀 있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그런 경우가 왜 그러냐면은 이제 저도 이제 공사 현장 가보고 이제 하다 보면 전등 라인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벽이 아주 두껍게 가로막고 있어서 원래는 여기 스위치 출력선 검은색이 하나 오고 그 다음 이제 중성선이 등공통선이 오잖아요. N선이 이렇게 오고 이제 스위치 출력선이 오는데 여기서 이제 가까우니까 여기서 이렇게 점프를 해서 가야 되는데 엄청나게 두꺼운 벽 아니면은 여기에 민감한 무슨 가스 파이프라든지 그렇게 지나가는 경우 벽을 뚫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 경우 여기서 가는 게 빠른데 여기서 이렇게 조인해서 가면 되잖아요. 근데 이 벽이 있거나 아니면 가스 파이프가 있거나 아니면 뭐 다른 여러 가지 경우로 여기서 조인 못 갈 경우 스위치 하나로 이것까지 제어를 하고 싶은데 그럴 때 이렇게 스위치 출력선을 뺍니다. 그럼 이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간 거겠죠. 뭐 중성선은 이제 그쪽 분전함에서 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가면 좋지만은 이런 외부적인 것 때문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좀 멀리 돌아가서 밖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뭐 중성선도 마찬가지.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까운 거리는 이렇게 그냥 선끼리 컴멍해서 가는데 벽이라든지 이런 우발적인 요소가 종종 존재해요. 이럴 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스위치 출력선이 하나 이렇게 더 나갑니다. 그러니까 뭐 어차피 같이 한 스위치에서 제어를 하는 거니까 뭐 당황하실 필요 없고요. 여기서 그냥 이쪽이 핫라인인 것만 확실히 알면 점프선이 있고, 나머지 만약에 두 선이 이거 왜 두 선이 있지 하면은 뭐 아마 천장에 올라가거나 그러면 이게 뭐 막혀 있거나 굉장히 뭐 가스관이 지나가거나 그래서 이렇게 점프해서 컴멍해서 갈 수 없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이런 변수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두시고요. 그래서 뭐 한번 지금은 제가 이렇게 선 색깔을 깔끔하게 구분되어 있는데 가면은 어떤 데는 이런 데도 있어요. 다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지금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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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는 사진을 찍어 놓으시고 확실하게 헷갈리지 않게요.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이제 그건 몇 번 하시다 보면 요령이 생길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요즘 최근에 신축하는 곳은 대부분 한 회로당 색깔을 거의 같이 맞춰줍니다. 등에. 그래서 등 색깔이랑 스위치 색깔만 딱 보더라도 어느 회로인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뭐 간단한 변수이긴 하지만 현장에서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걸 한번 알려드리기 위해서 시간을 마련했고요. 아주 간단한 내용이지만 이제 다음 시간에는 한번 하트라인이 두 개 들어가는 경우, 이렇게 점프선을 이용하지 않고 하트선이 두 개 들어가 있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